안녕하세요. 저희는 쌍둥이 모델 서현.
서윤입니다.
저희는 붙어있던 떨어져 있던 시너지 효과를 배로 줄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을 하면서도 이제 떨어져 있으면서도 되게 많은 것들을 나누거든요. 평생을 함께 이어져 왔기 때문에 다른 모델들보다 같이 있으면은 훨씬 더 좋은 시너지 효과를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외모가 비슷하게 생겼고 체형도 비슷하게 생겼지만 각자 갖고 있는 특성과 매력이 그렇게 다르기 때문에 하, 저는 돌아갈 수 없어요. 그 말 타기 전으로.
아마 초등학생 때였을 것 같아요. 가족끼리 제주도 여행을 처음 갔는데 근데 동생이 막 승마 체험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무작정 승마 체험장에 갔죠.
말을 타서 말등 위에 있는 느낌과 말들의 발걸음, 그리고 그 말들이 풍기는 그 건초 냄새, 그게 잊을 수가 없었고
냄새. 근데 이제 서울에 올라오고 나서는 학업도 바쁘고 뭐 다른 일도 준비해야 되고 해서 말을 탈 수가 없었거든요. 가끔씩 일 년에 한 두세 번씩 동네 승마장 가가지고 달리고 체험 정도로만 배우다가
김성수 코치님을 만난 거죠.
코치님께서 뭐 말과 어떻게 소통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양보를 해야 되는지, 말을 어떻게 더 세심하게 타야 되는지 이런 여러 가지를 저희한테 알려주셨어요. 근데 그때 저희가 더 승마에 빠져가지고 나올 수 없게 되었죠.
승마라는 것 자체가 좀 살아있는 동목이랑 같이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말들이랑 하는 그 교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일단 제일 큰 매력인 것 같고요.
그 말이 나한테 오늘 어떤 느낌을 줬는지, 어떤 걸 나한테 알려줬는지 그런 게 매일 바뀌다 보니까 질릴 틈이 없어요. 그게 저는 제일 좋은 매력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말들이 크잖아요. 그 큰 친구들을 입에 연결돼 있는 고삐끈 하나로 대화를 하고 컨트롤을 할 수 있거든요. 그 대화하는 법을 알게 되면서 와, 이게 진짜 승마의 찐 매력이구나 라고 생각이 돼요.
저희는 첫 시합에 나갔는데 그때 바로 메달을 땄어요.
계속 따왔죠, 몇 년 동안.
첫 번째 시합도 그렇고 두 번째 시합도 그렇고 계속 계속 그냥 메달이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야, 우리 천재인가 보다.
어.
우리가 드디어 어, 재능을 찾았다.
재능을 찾았다.
그래서 아주 그냥 자만하고 막 신나했었죠.
아주 자만이 하늘을 뚫고 높은 클래스를 갔는데 그때부터
아주 그냥 망했죠. 그냥 낙마하고 실권하고.
그래서 저희가 되게 암흑기가 찾아왔었어요. 근데 그때 성수 코치님께서 기본기를 다시 다져야 된다 해서 기본기 집중하고 매일매일 승마장에 나와가지고 연습을 해가지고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메달이 그냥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것 같아요.
그 뒤로 뭐 정기룡 장군배랑 뭐 대통령기에서 좋은 성적이 따라왔고 좋은 결과가 생겼습니다.
모델로서의 서현은 되게 현실적이고 냉정한 느낌이에요. 저희는 어릴 때부터 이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음. 이성적으로 감정을 빼고 일을 하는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마장만 가면은 말을 보는 순간 제 직업이 모델이라는 것도 까먹을 정도의 현실성이 사실 없어져요. 말을 그만큼 좋아한다는 표현이긴 하지만 사실 제일 걱정되는 거는 뭐가 우선인지 모르는 게 걱정인 거죠.
모델 서윤은 좀 고집스럽고 차갑고 좀 완벽주의적이고 살짝은 강박적인 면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뭐 마장에 가서는 살짝 느리고 멍청하고 말귀를 잘 못 알아듣고 약간 어리버리한 그런 컨셉으로 잡혔거든요.
어리버리.
아무래도 모델은 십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좀 익숙해서 그런 것 같고요. 뭐 아직 승마 쪽은 배울 게 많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절대 어떤 일이 있어도 교만하지 않으며 이제 겸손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고 제 삶을 통틀어 봤을 때 어떤 것이 우선순위였는지 항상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제가 됐으면 좋겠어요.
가장 완벽한 것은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지키면서 어떤 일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고 항상 담담히 나아간다는 생각으로 흔들리지 않고 그런 겸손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